여러분, 이 말부터 먼저 드려야겠습니다. 요즘 건강해지겠다고 통곡물 식사나 통밀빵을 챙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그런데 이게 오히려 대장암 환경을 만드는 핵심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연구를 하면서 이 부분을 수없이 확인해 왔습니다. 건강식이라고 믿고 먹은 음식 때문에 장이 더 약해지고 결국 면역력이 지쳐버리는 모습을 정말 많이 봤어요. 사실 우리 몸은 매일 작은 암세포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평생 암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어떤 사람은 작은 변화에도 병이 찾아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결국 면역력입니다. 이 면역이 제 역할을 하면 암세포는 생기자마자 사라지지만 면역이 떨어지면 그 작은 돌연변이 하나가 살아남아 문제를 키우죠. 문제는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통밀빵이나 통곡물은 겉보기엔 영양이 풍부하지만 제대로 씹지 않으면 장에서 소화되지 못한 채 부패하면서 면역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장이 약해지고 면역이 약해지면 암이 자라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동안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시던 음식이 알고 보면 몸속에서 독으로 바뀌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더는 묵혀둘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 왜 통밀빵이 일부 사람에게는 건강식이 아니라 암을 부르는 선택이 되는지, 그리고 면역이 왜 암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힘인지 확실히 이해하실 겁니다. 공감되신다면 댓글 한 줄 남겨주세요. 제가 연구를 하면서 가장 마음이 쓰였던 분이 있습니다. 지인의 삼촌이셨는데 72세셨죠. 늘 통밀빵을 챙겨 드시면서 건강관리를 한다고 믿으셨습니다. 그런데 속이 계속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피곤함이 잘 사라지지 않는다는 고민을 하셨어요. 하루는 가족 식사 자리에 함께하게 됐는데 문제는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드시는 속도가 너무 빨랐고 통밀빵을 거의 씹지 않은 채 넘기고 계셨어요. 그 순간 저는 바로 느꼈습니다. 이분의 몸이 힘든 이유는 음식의 종류가 아니라 먹는 방식이었기 때문이라는 걸요. 통곡물은 영양은 많지만 씹히지 않은 채 장으로 내려가면 40도 가까운 장내 온도에서 금방 부패합니다. 이렇게 생긴 독성 물질이 대장을 자극하면서 몸 전체의 회복력을 떨어뜨리고 그 결과 면역이 지쳐버리죠. 그 삼촌 역시 식사 속도를 줄이고 천천히 씹기 시작한 뒤로 속이 편안해지고 한 달쯤 지나자 피곤함도 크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런 유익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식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확실히 이해하실 겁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통밀빵과 통곡물이 대장암 위험을 높이는 이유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소화되지 않은 통곡물의 장내 부패 문제입니다. 씹히지 않은 통곡물은 장에서 하루 이상 머무르며 부패해 독성 물질을 만듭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국내 식습관 연구에서 통곡물 섭취 자체보다 저작 부족이 장내 염증을 높인다는 결과가 보고됐어요. 특히 통곡물의 겉껍질은 셀룰로오스 성분이 많아서 침과 위산으로는 완전히 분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씹는 과정이 더욱 중요한 거죠. 제가 만난 이문철 69세님은 건강식이라며 현미와 통밀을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런데 속이 무겁고 변냄새가 심해졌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본인이 장이 약해서 그런가 생각하셨대요. 하지만 알고 보니 씹지 않고 빨리 먹다 보니 장에서 소화가 안 됐던 겁니다. 씹기 습관을 바꾸고 식사 시간을 늘리자 한 달 만에 증상이 개선됐습니다. 통밀이나 현미는 최소 30회 이상 씹으시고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소화가 약한 분은 갑자기 많은 양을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몇 번 정도 씹고 계신가요? 두 번째로 알아두셔야 할 건 장내 염증이 면역을 떨어뜨린다는 사실입니다. 장은 면역세포가 대부분 머무르는 기관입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장에 모여 있어요. 장이 약해지면 암 감시 기능도 떨어집니다. 해외 면역 연구에서 장내 염증 수치가 높을수록 면역 활성도가 낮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장벽이 약해지면 독소가 혈액으로 스며들어 전신 염증을 일으키고 이게 결국 면역 시스템 전체를 약하게 만드는 거죠. 박수정 66세님은 통곡물 위주의 식사 후 설사와 변비가 반복됐고 피로감도 증가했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장 염증 수치도 높게 측정됐어요. 특히 아침에 급하게 통곡물을 드시고 출근하는 패턴이 문제였습니다. 천천히 먹고 따뜻한 음식 위주로 식사를 조절하니까 2주 만에 증상이 나아지기 시작했고 한 달 후엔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찬 음식과 급한 식사는 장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혹시 속이 더부룩한 날이 자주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혈당 스파이크가 암 환경을 만든다는 점입니다. 빠른 식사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면역을 지치게 합니다. 일본 내분비 기관 연구에서 혈당 변동폭이 큰 사람일수록 돌연변이 세포 제거 능력이 낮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이 과정에서 염증 물질이 함께 증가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오상진 70세님은 식사 후 졸림과 무기력증이 심했습니다. 밥을 먹고 나면 꼭 누워야 했대요. 알고 보니 혈당이 급격하게 올랐다 떨어지면서 생긴 증상이었어요. 특히 아침에 통밀빵만 먹고 시작하는 날이 가장 힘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식사 속도를 조절하고 식사 순서를 바꾸니까 개선됐습니다. 채소를 먼저 드시고 단백질 다음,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드세요. 빵이나 면부터 먼저 먹는 습관은 피하시고요. 식사 후 피곤감 느끼시는 분 계신가요? 네 번째로 말씀드릴 건 통밀빵의 잘못된 이미지입니다. 통밀빵은 건강한 이미지와 달리 실제 식물 섬유가 거칠어 소화 부담이 큽니다.
국내 식품 실험에서 통밀 제품의 평균 저작 필요 횟수가 백밀보다 2배 이상 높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일반 빵 먹듯이 빨리 드신다는 겁니다. 통밀은 겉껍질의 섬유질이 질겨서 충분히 씹지 않으면 장에서 자극을 주게 됩니다. 이가현 62세님은 통밀빵을 매일 드셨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해서 아침마다 챙겨 드셨는데 속불편과 가스, 변비에 시달렸어요. 처음엔 나이 들어서 소화력이 떨어진 거라 생각하셨대요. 하지만 씹는 횟수를 조절하고 소량으로 바꾸니까 증상이 완화됐습니다. 통밀빵은 소량으로 천천히 씹어 드세요. 특히 아침 식사로 급하게 먹는 통밀빵은 위험합니다. 통밀빵을 건강식으로 믿고 드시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장이 약하면 면역도 흔들린다는 점입니다. 장은 행복 호르몬과 안정 호르몬까지 생산하는 기관입니다. 장 건강이 곧 몸 전체의 균형이에요. 장 건강이 좋지 않을수록 피로도와 면역 저하가 동반된다는 해외 보고가 있습니다. 장에서 만들어지는 세로토닌이 우리 기분과 면역력에 직접 영향을 주거든요. 장이 불편하면 스트레스 호르몬도 증가하고 이게 다시 면역을 떨어뜨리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김찬일 74세님은 장이 불편한 날이 많았고 무기력감도 증가했습니다. 밤에도 소화가 안 돼서 잠을 설치는 날이 많았대요. 그런데 장 식습관을 교정한 뒤 활력이 증가했고 수면의 질도 좋아졌습니다. 하루 한 끼는 따뜻한 식사로 드시고 천천히 씹으세요. 액상식이나 스무디에 의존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장이 편안한 날과 불편한 날, 컨디션 차이 느껴보셨나요? 마지막으로 강조드릴 내용은 잘 먹는 게 아니라 잘 씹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씹는 행동 자체가 장과 면역의 기본 회복력에 직접 관여합니다. 일본 씹기 연구팀에서 저작 횟수 증가 시 면역 활성 지표가 상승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어요. 씹을 때 나오는 침에는 소화 효소뿐만 아니라 항균 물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턱을 움직이는 행동 자체가 뇌에 신호를 보내서 소화 준비를 하게 만들고요. 은정호 68세님은 씹기 습관을 개선하자 체력과 소화, 수면이 모두 좋아졌습니다. 식사 시간이 짧은 편이셨는데 천천히 씹는 습관을 들이니까 몸이 확실히 달라졌대요. 한 달 정도 지나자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하루 종일 활력이 유지됐다고 하셨습니다. 식사 시간을 최소 20분은 확보하세요. 급하게 먹는 환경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식사 시간을 얼마나 사용하고 계신가요? 여기까지 통밀빵과 통곡물이 대장암 위험을 높이는 이유 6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면 소화되지 않은 통곡물이 장에서 부패하고 장염증이 면역을 떨어뜨리고 혈당 변동이 암 환경을 만들고 통밀빵의 거친 섬유가 장을 자극하고 장이 약해지면 전신 면역이 흔들리고 씹지 않으면 이 모든 문제가 악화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내용을 더 확실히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생활 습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장을 지키고 암 환경을 막으려면 먼저 한 끼라도 천천히 먹는 시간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장은 일정한 리듬에서 회복력을 발휘합니다. 허기 신호 없이 억지로 먹지 마시고요. 하루 중 한 끼만이라도 천천히 먹는 식사로 지정하세요. 아침이 바쁘다면 저녁이라도 여유롭게 드시는 겁니다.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것만 바꿔도 한 달 안에 장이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특히 저녁 식사를 천천히 하면 밤사이 소화가 잘 되고 다음날 아침 컨디션도 훨씬 좋아집니다. 오늘 어떤 끼니를 천천히 드실 계획인가요? 두 번째로 따뜻한 음식은 장의 회복을 돕습니다. 따뜻한 온도는 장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찬 물이나 찬 음식을 연속으로 드시는 건 좋지 않아요. 특히 아침 공복에 찬 물부터 마시는 습관은 장을 긴장시킵니다. 국물이나 찜, 구운 채소를 활용해 보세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식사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장 온도가 적절하게 유지되면 소화 효소들이 활발하게 작동하거든요. 평소 따뜻한 식사 자주 드시나요? 세 번째는 자연색 음식으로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자연색은 서로 다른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색이나 한 가지 식품만 몰아먹는 건 금물이에요. 매 끼니 세 가지 색 이상 식탁에 구성해 보세요. 빨강, 노랑, 초록, 보라색 등 다양한 색의 채소를 함께 드시는 겁니다. 빨간 토마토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노란 단호박은 베타카로틴이 많고 초록, 브로콜리는 해독 효소를 높이고 보라색 가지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색깔마다 다른 영양소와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다양하게 먹는 게 중요해요. 오늘 식탁엔 몇 가지 색깔이 올라갔나요? 네 번째는 혈당을 자극하지 않는 순서로 먹는 겁니다. 천천히 오르는 혈당은 장을 편안하게 합니다. 빵이나 밥부터 먼저 먹는 습관은 피하시고요. 채소를 먼저 드시고 단백질 다음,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드세요. 이 순서만 바꿔도 혈당 변화가 훨씬 안정적이 됩니다. 채소의 식이섬유가 먼저 위장에 깔리면 탄수화물 흡수 속도를 늦춰주거든요. 실제로 같은 양을 먹어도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 식후 혈당이 30% 이상 차이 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식사 순서 바꿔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지나친 음식 제한은 면역에 부담이 된다는 점입니다. 한 가지 음식만 고집하면 영양 불균형이 생깁니다. 극단적인 단식이나 극단적인 채식은 피하세요. 한 끼에 여러 영양분을 골고루 넣는 게 중요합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 모두 적절하게 들어가야 몸이 균형을 유지합니다.
요즘 한 가지 음식만 먹는 다이어트가 유행인데 단기간엔 체중이 빠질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혹시 요즘 특정 음식만 드시고 있진 않나요? 여섯 번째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장 건강과 면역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억지로 참는 생활 패턴은 장과 면역 모두를 약하게 만들어요. 하루 5분이라도 깊게 호흡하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 심호흡을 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장 운동도 좋아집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소화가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요즘 스트레스 어떻게 풀고 계신가요? 일곱 번째는 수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장도 밤에 회복되는데 수면이 불규칙하면 장 회복도 방해받습니다. 가능하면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밤 11시에서 새벽 2시 사이가 장이 가장 활발하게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깊은 수면을 취하면 장 점막이 재생되고 면역세포도 새로 만들어집니다. 밤늦게 먹는 야식도 장에 부담을 주니 피하시고요. 저녁 7시 이후엔 가벼운 음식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되 식사 중엔 과하게 마시지 않는 겁니다. 물은 하루 6잔에서 8잔 정도가 적당하고요. 식사 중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돼서 소화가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식사 30분 전이나 식사 후 1시간 뒤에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장 운동이 활성화됩니다. 하루 중 물 마시는 타이밍도 신경 쓰시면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는 가공식품을 줄이는 겁니다. 가공식품에는 첨가물과 보존료가 많아서 장내 환경을 나쁘게 만들 수 있어요. 가능하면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선택하세요. 간단하게 조리한 음식이 장에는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가공육이나 인스턴트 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감소시키고 유해균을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드시고 평소엔 자연식 위주로 드세요. 열 번째는 발효식품을 적절히 활용하는 겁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엔 유익균이 풍부합니다. 이런 음식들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만 너무 짜게 먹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염분이 과하면 오히려 장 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니까요. 하루 한 번 정도 발효식품을 반찬으로 곁들이시면 좋습니다. 11번째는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장 운동을 촉진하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운동만 한 게 없어요. 하루 20분에서 30분 정도 걷기만 해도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 후 가볍게 걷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특히 저녁 식사 후 10분만 걸어도 소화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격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이 장에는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변 리듬을 규칙적으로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화장실 가는 습관을 들이세요. 처음엔 안 나와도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앉는 습관을 들이면 몸이 그 리듬을 기억합니다. 변비나 설사가 반복되면 장 환경이 나빠지고 면역도 떨어지니까 규칙적인 배변이 정말 중요해요. 지금까지 장을 지키고 암 환경을 막는 생활 습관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한눈에 정리하는 마무리로 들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해지려고 통밀빵과 통곡물을 챙겨 드시지만 씹지 않고 빨리 먹는 순간 그 음식은 약이 아니라 대장암 환경을 만드는 독으로 변합니다. 장에서 소화되지 못한 채 부패하며 면역을 떨어뜨리고 그 결과 몸은 작은 돌연변이조차 처리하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위험은 분명합니다. 속이 더부룩해지고 가스 냄새가 심해지고 혈당이 들쭉날쭉하며 몸 전체가 쉽게 피로해집니다. 이 모든 변화가 오래 쌓이면 장내 염증이 늘어나고 몸의 회복력이 떨어져 암이 자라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면역이 지쳐서 작은 돌연변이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효과는 훨씬 빠릅니다. 천천히 씹고 따뜻하게 먹고 식사 순서를 바꾸기만 해도 장이 편안해집니다. 힘들었던 소화가 수월해지고 몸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얻습니다. 장이 편안해지면 면역은 자연스럽게 제 역할을 되찾고 암세포가 살아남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피로감도 줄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삶의 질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실 단 하나의 제안은 씹기 속도 바꾸기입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천천히 씹으면 장은 편안해지고 면역은 활력을 찾고 몸은 스스로 균형을 되찾습니다. 최소 20분 이상 식사 시간을 확보하시고 한 입에 20회에서 30회 이상 씹어보세요. 이것 하나만으로도 장 건강과 면역, 혈당 관리가 모두 달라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장을 약하게 만드는 일상 속 습관들을 더 깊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통밀빵이나 통곡물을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